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물건으로서 주변에 많은 타운하우스들, 타운하우스라고 해야 되나요? 단독주택 단지들이 쫙 있는 그 초입에 위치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물건들과는 다르게 약간 나만의 독특한 모양을, 개성을 가지고 있는 물건이라서 오히려 그런 전원주택 단지, 단독주택 단지에서 차별화를 가질 수 있는 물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에서 약간 특이한 점은 이 층에 이제 입구인데요. 입구가 지금 여기 전면에 보이는 위에 이 층 삼각형 지붕이 있는 그 아래쪽으로 위치를 한 것 같습니다. 일 층에서 계단을 타고 통해서 이 이 층의 창문 앞으로 해서 쭉 들어가서 이 층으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 어, 동선이 굉장히 특이한 다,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집을 한 바퀴 쭉 돌아가면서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 이 층 외벽 관리하기에는 굉장히 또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먼저 위치 주변 환경을 좀 보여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뒤쪽으로 오른쪽으로 메인 도로, 여기 왼쪽에 있는 메인 도로에서 오른쪽에 있는 이제 뭐 메인 그런 단독주택 단지로 들어가기 전에 거의 초입에 위치한 물건이고요. 사방으로 삥 둘러서 도로가 있기 때문에 약간 섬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자, 다른 주택들에 비해서 마당은 없지만 그래도 건물의 사이즈로 보았을 때는 그래도 좀 큰 편이다. 그리고 약간 네모 반듯한 모양이 나와서 직사각형의 모양보다는 조금 더 내부 구조도나 이런 데에서 복도 같은 느낌이 아니라 길쭉한 느낌이 아니라 좀 집다운 집이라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물건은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데 두물머리 아이씨를 통해서 요 샛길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수도권에서는 뭐 그렇게 멀지 않게, 어차피 여기 경기도 자체도 수도권이기 때문에 서울 중심으로 보았을 때는 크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 두물머리나 여기 세미원 이런 데는 굉장히 많이 놀러들 오시니까 연일 핫도그나 이런 것들 먹으러 오시기도 하죠. 자, 그래서 우리 물건의 지금 지번을 보시면은 일 층과 이 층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일 층이 조금 더 넓고 이 층이 당연히 조금 좁은 구조입니다. 그래서 계단을 통해서 이 층은 일 층, 베란다 공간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고요. 주변으로 도로가 다 둘러싸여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부 구조들을 보시면 일 층은 현관이 이제 이쪽에 있네요. 왼쪽 가운데 쪽에 있고요. 오른쪽으로 바로 거실, 주방, 보일러실, 그리고 침실이 하나가 있고 두 개가 있고 세 개, 방이 세 개, 화장실 하나, 두 개네요. 여기 거실에 있는 표시 안 된 욕실 하나 있고 메인 안방 안에 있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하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일 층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굉장히 넓은 구조네요. 그죠? 굉장히 넓은 구조고, 그러면 이 층, 이 층으로 올라갔을 때는 방 두 개, 와, 욕실 하나, 주방, 보조 주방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층에서 독립된 생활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아, 요 정도 사이즈면은 진짜 괜찮네요. 자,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약간 이게 언덕이 있기 때문에, 경사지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초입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고요. 조금 더 가까이 와서 보면은 요렇게 단차를 만들어 놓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까 좀 전에 내부 구조를 보셨다시피 일 층과 이 층이 완전 독립된 세대로 뭐 세를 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다른 두 가족이 그냥 이렇게 살아도 될 것 같고, 그런 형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고 건물을 지으신 듯 합니다. 그리고 향으로 따지면은 지금 완전 정남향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무래도 약간 높은 지대에 있다 보니까 저쪽 반대편으로 보이는 풍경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 층 씨씨티비인가요? 씨씨티비 배선을 지금 이런 식으로 바깥으로 끌어다 낸 건지는 어쩐지는 모르겠으나 뭔가 굉장히 좀 지저분한 부분들이 있기는 합니다. 저런 부분들은 이제 배선을 다시 정리해야겠죠. 예, 정리를 해야 되는 게 좀 좋아 보이고요. 어, 지금 전원주택이라고 하는데 주차 공간이 이제 왜 오른쪽으로 있겠죠. 어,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데크도 있고 앞에 나무들도 있고, 마당은 충분히 넉넉하지 않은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깨알같이 많이 지어 놓으셨네요. 뒤쪽에서 보시면 아무래도 북쪽이기 때문에 남쪽에 있던 그 부분과는 살짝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뭔가 이끼나 이런 것들도 있는 것 같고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거는 어쨌든 향에 따라서 모든 부분들이 다 그런 거니까. 자, 왼쪽으로 이제 여기 주차 공간이 한 대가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고요. 저 맞은편으로 생각보다 높은 건물이 있어서 사실 이쪽 view를 봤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앞에가 전망이 빵빵 트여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약간 저 건물에 시야가 가려서 오른편으로 조금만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물건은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일 타경 천삼백팔십구 부동산 강제경매 물건이고요. 매각 물건 번호는 이 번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순흥리에 위치한 주택이고 토지 면적이 백십삼 평이에요. 생각보다 크네요. 건물과 거의 딱 들어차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 그렇게 크지 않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토지 면적이 백십삼 평이나 나옵니다. 요 부분 백십삼 평, 나머지 육십 평이 어디로 갔을까요? 건물은 일 층, 이 층 다 포함해서 오십 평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백십삼 평이면 이거 땅이 많이 남아야 되는데 외관 이 위성 사진으로 보았을 때는 생각보다 마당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남지 않았거든요. 이제 그 부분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감정 가격은 삼억 칠천이었으나 지금 현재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일억 팔천육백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삼 차 유찰이 된 거죠. 아, 이러면은 감정가 대비해서 한 이억 정도가 떨어졌고, 요 정도 사이즈의 요 정도 철근 콘크리트 주택을 요 정도 거리에서 일억 팔천쯤에 낙찰 받을 수 있다. 뭐 낙찰 받는 거는 이제 어떻게 또 달라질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이 금액으로 시작을 한다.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만한 물건이죠. 일 층, 이 층 되어 있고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토지 현황을 보시면은 지금 단일평, 단일 필지인데 아까 보였던 그 도로에 둘러싸여 있는 그게 다거든요. 근데 건물이 굉장히 커 보이는데 건물이 커진 건지 땅이 좁아진 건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 도로까지 포함이 된 부분이. 자, 임차인 현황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이 있는데, 있는데 뭐 현황 조사 권리 내역 요런 것들은 지금 뭐 신고나 확정일자 이런 것들은 따로 없으시고요. 어떤 식으로 쓰고 있는지 건물과 토지 등기 사항으로는 특별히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요 물건이 지금 일단 요게 지금 사건 번호 이 번을 갖고 있는데 물건 번호 일 번, 이 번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 중에서 유치권 관련 문구가 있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유치권 관련해서는 혹시 이 물건에 지금 뭐 들어가 있는 건지 아니면 다른 물건에 적용이 된 게 이게 같은 물건 번호기 때문에 같이 표시를 하고 있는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현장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지금 외관상이나 이런 데로 봤을 때는 유치권 행사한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없고 지금 현재 점유하는 사람들이 유치권 관련자다. 요러면은 한번 어쨌든 만나서 이야기를 해 봄직합니다. 그런 부분들 잘 체크하시고 물건 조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